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 조정희 변호사입니다. 올해 들어서 민간임대 아파트 환불 소송 문의가 갈수록 늘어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회원들로부터 출자금을 받아서 진행하는 방식의 민간임대 아파트 사업이 전국적으로 우후죽순 생겨나면서 가입자도 급증했습니다. 그런데 민간임대 아파트 사업의 위험성이 점차 알려지고 있고 가입 당시에 들으셨던 홍보와 실제 사실이 다르다는 걸 알게 되시면서 가입하셨던 사업지에서 탈퇴하시고 출자금을 환불받으시기 위해서 문의 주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민간임대 아파트 사업지 중에 이미 좌초된 곳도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회원들의 출자금으로 진행되는 민간임대 아파트 사업의 위험성이 실제로 확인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이미 민간임대 아파트 사업에 가입하신 분들께서는 혹시 내가 가입한 사업에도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불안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사업 초기 단계에서 회원들이 출자금을 납부하는 방식의 민간임대 아파트 사업은 아직 토지 확보와 인허가 절차도 진행되지 않은 상태에서 일단 출자금부터 내야 되고, 이렇게 회원들이 내는 출자금이 유일한 사업자금인 경우가 대부분인지라 본질적으로 위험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내가 가입한 민간임대 아파트 사업의 문제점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 중에 하나로 이미 처음 가입하실 때 약속된 출자금을 다 납부하셨는데 시행사 측에서 갑자기 들은 적 없는 명목의 돈을 추가로 요구하는 경우에는 부정적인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보통 사업 진행 과정에서 기존에 받아놓은 출자금을 이미 소진해버려서 계속 추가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회원들에게 새로운 명목의 비용을 요구하는 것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렇게 시행사 측에서 예정에 없던 비용을 계속 요구할 경우 기존에 이미 가입하시고 출자금도 납부하신 분들의 입장에서는 고민이 커지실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여기에서 비용을 더 납부하자니 금전적인 부담은 물론이고 위험성도 너무 커지는 것 같고, 그렇다고 비용 납부를 거부하자니 시행사 측으로부터 연체로 인한 불이익을 받으시진 않을지 염려되실 텐데요. 어느 쪽이 정답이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만 가입하신 민간임대 아파트 사업지에 대해 이미 문제점을 느끼고 계신 상태였다면 이렇게 아직 사업 초기 단계임에도 갑작스러운 추가 비용 요구가 이루어지는 건 보통은 부정적인 신호이고, 요구에 따라서 비용을 추가로 납부하시면 위험성도 더 커질 수 있다는 점은 염두에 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는 더 이상 민간임대 아파트 가입을 유지하기 어렵겠다고 여겨지신다면 가입 계약을 법적으로 무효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저도 조언해 드리겠습니다.